1분 동안 야자타임 하라는데요. 해볼래요?
야, 이거 좀 오려주라. 야, 힘들다.
형, 저도 지금 제 할 거 있잖아요.
아, 빨리 오려. 조용히 하고. 아, 편하게 있어. 못 가.
형, 지금 저도 하고 있잖아요.
아, 말이 많네. 빨리 오리라니까. 아, 손 아파, 손 아파.
형, 1분 동안 올려줄게요.
어? 어, 빨리 오려. 아, 좀 빨리빨리 해.
방금 들었어요.
아, 그거밖에 못해? 아, 이거 뭐야, 뭐야.
지금 31, 20.
아, 아, 왜 말이 갑자기 많아져?
자, 저거 32 딱 되면은, 아, 저 조용히 입 다물고 하겠습니다.
시계 보고 있어, 설마? 아, 그래야지.
네, 형님.
아, 말이 많아서, 아, 참.
넵.
그래, 그래. 빨리 잘라.
넵.
아, 뭐야. 왜 이렇게 느려. 아, 진짜.
형님,
아, 답답하네.
목숨이 혹시 두 개이십니까?
어, 아.
재밌으십니까?
그래, 재밌다.
아하하.
그래. 아, 아, 그래.
형님이 재밌다면 저도 재밌습니다.
더 크게 웃어봐.
네! 아하하하.
아, 목소리가 작다. 더 크게 웃어. 그래, 그래.
아하하.
아, 옳지, 옳지. 잘한다. 옳지, 옳지.
감사합니다, 형님.
잘한다. 아, 뭐야, 뭐야. 아휴, 그럼 난 이만.
<laughs> 어디 가십니까?
안녕하세요, 형.
<laughs> 왔어요, 형님이.
어.
여기까지 잘랐어요, 형이. 어때, 어때? 잘 잘랐어?
아, 대박. 최고, 최고, 최고.
잘했어, 잘했어? 이 형님이 말 잘라?
아,
오케이? 괜찮아. 뭐 겁먹고 그래. 형이 뭔 짓 한 것처럼 그래. 아, 왜 그래. 모아분들 오해하시잖아. 형 이러고 쿨하게 넘기는 거 알지? 알아, 몰라?
그럼요.
그래. 아.